자, 그리고 물이 여기에 계속 고여 있었어요. 왜냐면은 감자를 심자마자 비가 오고 계속 비가 왔는데 이 두둑을 아무.
가운데 진짜 잘 났네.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 예, 가을 홍감자를 심은 곳이고요. 자, 지금 심은 지가 딱 49일째 됐습니다. 자, 49째 됐고요. 여기는 비닐하우스기는 비닐하우스인데 비닐호가 없는 뚫려있는 비닐하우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49일 됐는데 감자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자, 자기 일로 와봐. 오우. 자, 조그만 거는 아직 조그맣기는 한데 빨리 나오고 잘 된 거는요, 대공이 어우 벌써 감자 캘 때가 된 것 같아. 그치 여보? 자, 근데 이 감자는요, 이제 작년에 제가 언제 캤었냐면은 11월 한 27일 날 정도에 캤으니까요, 한 40일 정도 남았을 것 같다. 그치 여보? 오늘이 10월 6일이니까는 11월 16일, 26일, 아, 약 40일 정도가 남아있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많이 컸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을에는 해도 늦게 떴다가 빨리 지고, 이제 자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말이 11월 27일 날 된서리가 오고 얘네가 푹 주저앉아서 여기가 살아서 죽을랑말랑 그럴 때 캔 거거든요. 자, 근데 얘네들이 광합성을 촉진을 하고 자랄 날은요, 서리가 한 된서리가 아니라 서리 한 영하 3도 4도 정도 되면요 주저앉고, 그 전에도 서리가 와서 이제 죽을랑말랑 하고 또 그러기 때문에 가을 감자는요, 봄에 심는 감자보다는 최대한 빨리 키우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 이번에 추비를 요만하게 올라올 때 한번 살포를 해줬고요. 또 이번이 두 번째 추비를 주는 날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우스 안은 이 정도로 봐봐. 야, 자기야, 하우스 안에는 감자가 되게 잘 됐어.
응?
그쵸 뭐?
지붕에 비닐도 없는데.
비닐도 없는 비닐하우스에 밖에보다는 더 잘 자랐고요.
저 밖에보다는 더 잘 자랐네.
자, 이렇게 비료를 뿌렸으니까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얼마나 오겠어요. 그래서 물을 한번 주고 또 바깥에 있는 감자는요 어떻게 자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는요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감자를 심은 곳입니다. 자, 30일 정도가 됐고요. 크리스마스 때 맞춰서 캐려고 이제 여기는 비닐이 씌워져 있는 비닐하우스. 자, 물을 여기도 같이 비료를 끈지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야, 역시 여기 관수가 돼 있으니까는 비가 오거나 말거나 그냥 물 주고 좋다. 자, 일단 얘네들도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볼게요. 보겠습니다.
안 들어가.
아, 끄면 되지 이렇게.
비와.
끝. 자, 이곳은요 이제 지금 한 30일 정도가 됐고, 크리스마스 때 캐기 위해서 이제 심은 곳인데요. 자, 이렇게 조그맣게 지금 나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옆에 또 물 한번 줘야 돼. 빨리 가보자. 짠! 여기는요, 이제 비닐하우스 비닐이 없는 무늬만 비닐하우스. 자, 여기도 비료를 많이 끊겼기 때문에요. 지금 스프링클러를 이용을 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비료가 살짝이라도 조금이라도 녹아서 땅으로 들어가겠죠. 자, 감자가요, 생각보다 되게 잘 됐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해죠, 뭐. 이 정도면 아주 그냥 뭐, 그렇죠.
잘 자라고 있어.
원래 가을 감자는 발화율이 거의 50% 정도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여기는요, 거의 한 80%에서 90% 정도 발화, 90% 정도 발화가 됐습니다.
여기 많이 됐어. 아, 저 꽃 폈다.
자, 지금요, 이제 여기는요, 여기도 저기 하우스 터진 데 있잖아요. 거기랑 심은 지 거의 같은 날 심었나? 한 하루 차이인가?
그럴 거야.
그지? 거기 하우스 안에가 하루 늦게 심은 거고요. 여기가 하루 빨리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50일, 50일 된 것이고요.
50일.
야, 여기서 보면은 오늘도 여기도 추비를 날렸습니다. 자, 발화 상태를 보면은 거의 잘 된 데는 거의 90%, 95%에서 100% 가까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줘봐. 뭐 이런 줄 같은 경우는 거의 100% 가까이 발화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100%지. 이거 봐봐.
자, 이건 100%예요, 100%.
빈틈이 없어.
자, 잘 된 데는 100%. 자, 안 된 데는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된 데는 95%.
그냥 맞아.
자, 대체적으로요. 자, 이쪽으로 보면은 95%에서 100% 가까이 발화율이, 저쪽에는 거의 다 100%고, 저쪽에 약간 지른 쪽에가 조금 안 났습니다.
이쪽은 거의 100%야. 이쪽이 조금 덜 나왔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너무 잘 된 것만 보여드리면요, 너무 저기니까요. 저기도 한번 잠깐만 가서 한번 보여드리자고요.
썩었어 다. 아유.
잠깐만. 양심껏 촬영을 해야지. 뭐 어떻게 잘 된 것만 보여줘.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일로 와봐.
그렇지. 헉, 꽃 폈다.
자, 쳐봐.
여기 안 된대야.
아, 일로 와봐. 아, 500평에서 한 4, 50, 4, 50, 50평 정도, 4, 50평 정도는요.
질어가지고. 너무 질어서. 4, 50평 안 돼.
4, 50평 안 돼. 자, 발화가 안 됐습니다. 자, 이거를 잘 된 데만 보여주고 싶었었는데, 자, 제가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물이, 나를 봐봐. 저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쪽, 그리고 저쪽에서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쪽입니다. 자, 그리고 물이 여기에 계속 고여 있었어요. 왜냐면은 감자를 심자마자 비가 오고 계속 비가 왔는데 이 두둑을 아무리 높이 해놨어도요, 물이 고이는 데는 물이 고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감자는요, 두둑을 아무리 높게 만들든, 어떻게 심든요, 배수가 아주 중요하고요. 감자를, 특히 여름 감자를 심었을 때 배수가 안 돼서 감자를 갖다가 물에 약간 잠겼다. 아무리 통감자든 뭐 감자에 칼을 안 대고 심든 뭐 살균 처리를 아무리 잘해도요, 감자가 물에 잠기면은 다 썩는다. 발화는 아예 기대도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안 된 모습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잘 된 데는요 되게 잘 됐습니다. 아, 너무너무 잘 됐고요. 자, 이쪽 와봐. 아, 이렇게 보면은 위에 쪽에, 저쪽에 위에 쪽에, 이쪽에 위에 쪽에는요 발화율이 거의 진짜 95%, 거의 100% 가까운 발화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시간은 흘러 벌써 감자 꽃이, 가을 감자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슬슬 얘네들이 꽃이 좀 있으면 피면은 안 따줘.
그거 또 따줘야 돼?
아유, 안 먹고 말어 더 이상. 자, 안 따줄 거고요. 자, 요거는 감자를 언제 캐냐 라고 하면은요, 여기 하우스에 아까 물 주던데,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요, 제가 작년에는 한 11월 27일 날 감자를 캤으니까 올해도 한 11월 20일에서 27일 날 캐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황을 봐야지. 날씨 변화가
비닐 하우스 안에 비닐이 씌워져 있는 곳 있잖아. 거기는요 아직 요만하게 나오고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한 크리스마스 때 맞춰서 캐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감자 심으신 분들이요, 가을 감자는 자랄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되도록이면 이런 추비를 줘가지고 빨리빨리 감자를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비료만 끈적는데, 또 오늘 비가 올지 몰라서 비료만 끈적는데 비가 안 올 때 엽면 시비도 해줄 겁니다. 자, 해조 추출물 영양제나 뭐 그런 거를 줘서 광합성도 촉진하고 뿌리에서 영양분 빨아먹고 줄기에서 쭉쭉 빨아먹게 줄 겁니다.